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이리스의 박선아 팀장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차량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차량으로 말할 것 같으면 벤츠의 되게 상징적인 차량이죠. 벤츠에서 판매되고 있는 차량 중 마이바흐와 그리고 이 차량 그 두 가지가 가장 브랜드의 상징이 되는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차량 이름은 다들 아시겠지만 G63 AMG 차량입니다. 제 옆에 있는 이 차량은 22년식에 해당하는 모델이고요. 기존에 판매되고 있던 21년식 일반형과 에디션 그 두 가지 모두에 해당하지 않는 G63 AMG 매뉴팩처라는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22년식으로 바뀌면서 매뉴팩처라는 이름을 달고 약간의 옵션 변경을 해서 새로 나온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판매되고 있는 가격은 2억 5,360만 원에 판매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지금 외관 컬러가 블랙 컬러인데 일반형이나 에디션 모델의 블랙 색상이랑은 다르고요. 매뉴팩처 한정으로 나온 블랙 컬러 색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조금 특별하게 차량의 디테일 위주로 보여드리는 영상으로 한번 촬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셀프 모드로 해서 차량 구석구석 한번 디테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에서 봤을 때 느껴지는 G바겐 차량의 느낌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시면 여기 그릴이 지금 나이트 패키지라고 해서 일반형 차량이랑은 다른 그릴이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이런 디자인의 그릴이 내장되어 있고, 그리고 AMG 차량이다 보니까 이쪽에 AMG 엠블럼도 내장되어 있습니다. 라이트 디자인 같은 경우는 G바겐 차량의 상징적인 이 동그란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하단 범퍼 보시면은 이렇게 그릴 모양의 범퍼, 그리고 번호판 양쪽으로 이렇게 크롬 소재로 디테일이 되어 있는데 무광 크롬 소재인 것 같아요, 아마. 근데 이게 21년식 차량 보니까 일반형이랑 에디션에 따라서 저 크롬 소재가 조금 다르게 쓰이고, 그리고 차량 색상에 따라서도 조금 다른 디자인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범퍼 하단으로는 이렇게 또 약간의 디자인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제가 전면에서 딱 봤을 때 제일 처음 했던 생각이 뭐냐면 휠이 엄청 큽니다. 휠 사이즈가 엄청 커요. 이렇게 딱 보시면 차체에 비해서 휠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차량 가까이로 다가가서 한번 보시면 이거 아시죠? G바겐의 되게 상징적인 라이트, 이제 비상등 켜거나 아니면은 방향지시등 켜면은 여기에 라이트가 들어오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도 한번 가까이서 보겠습니다. 여기 벤츠 엠블럼 들어가 있고, 하단에 보시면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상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카메라가 되게 작게 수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쪽으로 보시면은 AMG 로고랑 8기통 엔진 엠블럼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보시면 이 휠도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휠 사이즈는 지금 22인치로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실버 색상의 휠 디자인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기존에 판매하고 있던 에디션 차량에 들어가는 휠 디자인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레드 색상의 브레이크 캘리퍼 들어가고 위쪽에 보시면 휠에도 이렇게 AMG 엠블럼이 들어갑니다. 가운데 휠 캡은 이렇게 정말 영롱한 반짝반짝한 디자인으로 들어가는데, 이게 차량 색상이 블랙이다 보니까 멀리서 이렇게 보시면 실버 색상 휠이 조금 좀 튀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 휠 같은 경우는 블랙으로 도색을 하는 것도 굉장히 예쁠 것 같고, 그리고 G바겐 차량의 특징, 여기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줄이 이렇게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여기까지는 물에 잠겨도 운행에 무리가 없다고 알고 있는데 네, 솔직하게 맞는 정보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사이드 스텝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차체가 워낙에 높다 보니까 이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는 필수입니다. 사이드 스텝 끝쪽은 크롬으로 마무리되어 있고, 그리고 사이드에 이렇게 배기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차체가 정말 굉장히 거대합니다. 이 샵이 지금 좁은 편이 아닌데 이렇게 진짜 든든한 사이즈로 차량이 들어갑니다. 뒤쪽으로 이동해서 뒤쪽도 한번 보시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는 이 부분, 이렇게 확실히 일반적인 그 블랙, G바겐 블랙이랑은 다른 색감을 가지고 있죠. 조금 연합니다. 그리고 여기 라이트 디테일 한번 보시면 이렇게 G바겐 라이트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고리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역시나 뒤쪽에도 이렇게 AMG 엠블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공간을 한번 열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트렁크 열 때는 이렇게 버튼 꾹 누르고 오픈하시면 됩니다. 짠! 트렁크 오픈했습니다. 트렁크는 이렇게 열리는 형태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위쪽으로 열리는 형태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열리고, 트렁크 오픈해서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아까 스페어 타이어 뒤쪽으로 진짜 타이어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근데 차량에 달려있는 타이어랑은 모양이 조금 다르네요. 트렁크 아래쪽으로 이렇게 가죽 패드 같은 거 들어가고, 그리고 이게 이번에 매뉴팩처 차량 나오면서 이 트렁크 매트가 옵션이라고 합니다. 살짝 열어서 보면 이렇게 플라스틱 재질 같은 걸로 되어 있어요. 이 매트를 깔 수 있고, 지금 이번에 나오는 매뉴팩처 차량에만 들어가는 옵션이라고 하니까 참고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이렇게 luggage 스크린이 당연히 내장되어 있습니다. 전동이나 이런 건 아니에요. G바겐 차량이 굉장히 비싼 가격대에 판매되고 있긴 하지만 좀 우아한 감성이 있는 차량은 아니고 애초에 시작 이 오프로드용 차량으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전동 옵션이라던가 아니면 뭐 소프트 클로징 같은 거 있죠? 그런 우아한 옵션은 많이 빠져 있습니다. G바겐만의 감성으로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고, 트렁크 공간은 네, 이 정도 나옵니다. 지금 저기 가운데 보시면 골프 우산 가로로 수납해 놓은 거 보이시죠? 저 우산 참고해서 크게 한번 고려하시면 될 것 같고, 트렁크 뒤쪽에 보니까 폴딩 지원하고 있습니다. 2열 시트가 굉장히 낮아 보이네요. 실내는 굉장히 널찍널찍하고요. 그리고 천장에 보니까 선루프는 일반형 선루프 적용이 되어 있네요. 아, 그리고 또 이렇게 뒤에서 딱 보니까 저 안전벨트 색상 레드로 들어갔습니다. 저게 다 저렇게 들어가는 건 아니고 매뉴팩처 등급의 옵션으로 나온 벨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차량에 한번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탑승해서 실내 디테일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꾹 누르고 오픈합니다.
짠! 오, 실내 굉장히 럭셔리하죠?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보니까 들어가 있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G바겐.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차체가 높다 보니까 차 탑승할 때는 사이드 스텝을 꼭 밟아줘야 되고요. 탑승하기 전에 도어 쪽 한번 보시면 알루미늄 재질로 된 윈도우 버튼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선블라인드 조절하는 버튼도 내장되어 있고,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세 개의 메모리 시트와 열선 통풍 시트, 도어를 잠그고 도어를 여는 버튼까지, 그리고 이렇게 도어 쪽으로는 퀼팅이 들어간 가죽으로 이렇게 스티치 처리돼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하단에 보니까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 당연히 내장이 되어 있네요. 하단에는 간단하게 음료수 같은 거 수납할 수 있을 정도의 공간, 브레이크 페달 모양도 한번 확인하시고 핸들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들어갑니다. 스티어링 휠은 기존의 에디션 차량 보니까 여기 카본 재질로 마무리가 되던데 매뉴팩처 차량은 이렇게 알칸타라 재질이라고 하나? 그런 걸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시트 같은 경우가 지금 나파 가죽 시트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multi contour 시트가 내장되어 있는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레드 색상의 안전벨트, 진짜 차량에 한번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바겐 차량 실내로 이동했습니다. 여기 보조석에 보시면 도어 쪽으로 이렇게 운전석이랑 동일하게 메모리 시트 버튼이랑 버튼들이 내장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위쪽으로는 지금 대시보드랑 이런 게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가죽으로 마감된 대시보드, 저쪽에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도 내장이 되어 있고, 이렇게 보시면 중앙부 모니터부터 계기판까지 이렇게 일자로 쭉 이어진 형태로 모니터가 들어가 있는데, 지금 이거 시동을 한번 켜보고 싶은데 시동 키면 정말 너무 시끄럽습니다. 그래도 한번 용기 내서 시동을 켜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이렇게 디지털 계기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번에 차량 연식 바뀌면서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이 스티어링 휠이라고 하더라고요. 요거 제가 GT43 리뷰 찍을 때 봤던 휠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여기 다이얼 내장되는 거, 이걸로 아마 주행 모드를 조절할 수 있죠. 요거 뭐 포르쉐 스타일이랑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버튼으로는 배기 시스템이랑 서스펜션 그런 세팅을 아마 조절할 수 있을 거예요. G바겐 차량 스티어링 휠 디자인이 사실 조금 아쉬웠죠. 아쉬웠는데 이번에 이렇게 개선되면서 굉장히 세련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아래쪽으로는 AMG 엠블럼 들어가고, 전면에 계기판, 그리고 중앙부에 모니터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보기 좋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에어컨 송풍구 각종 버튼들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근데 시계가 들어가네요. 벤츠 차량 실내 시계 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컵 홀더 이렇게 두 개 내장되어 있고요. multi contour 적용된 나파 가죽 시트 느낌 한번 이렇게 도어 쪽으로도 저렇게 퀼팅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가죽은 뭐 역시나 보들보들하고 소재 좋고, 이번에 S클래스에도 빠진 가죽이 나파 가죽인데 G바겐에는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실내 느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그리고 2열 공간으로 이동해서 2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열 공간으로 이렇게 왔습니다. 안쪽부터 2열 도어 한번 보시고 여기 가죽도 당연히 다 나파 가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이렇게 2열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네요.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이 되게 곳곳에 잘 들어가 있습니다. 도어 하단 쪽에 보면은 AMG 라이트, 시트는 적당한 포지션을 이루고 있고 굉장히 당연히 넓은 편입니다. 차가 실제로 보면 진짜 압도적으로 크다는 생각이 듭니다. 전체적인 차 느낌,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차량 구석구석 디테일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22년식 G바겐 매뉴팩처 차량 궁금하셨던 분들 많은 궁금증 해소가 됐길 바라면서 더불어서 지금 이 차량 섭외 가능합니다. 지금 출고되고 있으니까 리스 또는 장기 렌트로 이 차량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로 많은 문의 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차량 섭외해서 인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컬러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고 대수도 조금 있는 편이니까 지금 한정적으로 나오는 이 차량 놓치지 마시고 꼭 선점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리뷰 재미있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